안녕하세요, 미마트 찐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볼 제품은 삼성 갤럭시 A40s입니다. 이 핸드폰은 삼성에서 중국 시장을 겨냥해서 만든 저가용 핸드폰인데요. 한국에서는 출시되지 않은 모델입니다. 현재 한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에이 삼십보다 더 좋은 스펙을 가지고도 더욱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모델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. 육 점 사 인치 이천삼백사십 곱하기 천팔십의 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, 전면 카메라는 천육백만 화소, 후면 카메라는 천삼백만 화소의 상당히 높은 화질로 출시가 되었으며 오천 엠에이에이치 대용량 배터리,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제품의 두께는 팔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. 무게는 백칠십사 그램 정도고요. 하지만 지문인식과 안면인식까지 탑재된 뭐 가질 건 다 가진 핸드폰이에요. 박스 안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갤럭시 A40s unboxing 해보겠습니다. 일단 뒷면에서, 어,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이 배터리, 대용량 배터리에 지금 에이 삼십이 육십사에 삼 기가바이트인데 한 삼십삼만 원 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이 제품이 육십사 기가에 육 기가바이트를 지원하는데 한 이십만 원 후반대로 측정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에 범퍼 케이스 들어있네요. 넘어가고, 제품은 제가 뭐 구글 인증까지 일단 다 해놨어요. 앞면, 옆면, 빅스비는 없어요. 어, 빅스비는 없더라고요. 카메라하고 여기서 이제 지문인식. 음, 네, 여기 원래 빅스비가 있어야 되는데 빅스비가 없습니다. 근데 저는 다 좋은데 이게 제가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를 쓰고 있는데 같이 외관 비교를 해줬으면 참 좋을 텐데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. 네, 근데 화면이, 화면이랑 크기 사이즈가 똑같습니다. 에스 텐 플러스랑. 어우, 그건 좀 놀라웠어요. 그리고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. 음.
이 외에는 충전기랑 C타입이네요. C타입. 이어폰까지 들어있네요. 네, 언박싱까지 해보았고요. 더 자세한 스펙은 미마트 상세 페이지에 올려놓을 예정이며 해당 상품은 해외 직구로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삼성의 제품이다 보니 한국어를 지원해서 처음 받으실 때부터 중국어를 모르셔도 사용하시는데 지장이 없고요. 유심칩을 두 개 낄 수 있습니다. 저같이 해외에 자주 나가거나 타 국가에서 저처럼 생활하시는 분들은 어, 한국 유심과 다른 나라 유심을 같이 병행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. 저가 휴대폰이지만 제가 쓰고 있는 에스 텐 플러스랑 비교를 해도 엄청 큰 차이는 못 느낄 정도로 잘 만든 저가형 휴대폰 삼성 갤럭시 A40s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